네, 삼 팀 메시지 잠깐 나누겠습니다. 아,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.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부형들아, 내가 지금 어, 여러분 앞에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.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어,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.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어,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 문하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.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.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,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어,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내가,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. 아멘. 삼 팀 메시지는 스토리를 가진 전도자입니다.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. 어, 오늘 성경 본문을 보시니까 아, 바울이 자기 인생 스토리를 얘기하고 있죠. 어, 저는 뭐 여기 어르신들이 <laughs> 많이 계시지만은 제 짧은 인생을 봤을 때 전도자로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어, 밀어붙이셨다. 진짜 어, 저에게 있는 무능과 이 부족함을 보면서 무능과 부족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아, 이 복음 안에 있으면은 절대 어, 불가능 것이 있, 없다. 예. 복음 안에 있으면은 충분하다는 것을 증명하라고 나에게 무능을 주셨구나. 그래서 우리 전도자들이 꼭 가지셔야 될 스토리가 나의 인생 스토리가 되겠습니다. 내가 그리스도로 해답과 결론 나게 된 뭐 사건 또 계기가 각자마다 있으시겠죠. 그러면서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시면 되냐면은 내 인생에 해답된 평생의 언약이 있으실 겁니다. 저는 치유 목회, 전도 목회, 렘넌트 목회, 예, 이 언약이 제 평생의 언약입니다. 어, 내 인생의 결정적 말씀 성취되는 사건이 있으실 겁니다.
아주 결정적인 말씀 성취, 큰 질병이 됐든지 아니면 어떤 사건이 됐든지 뭐 어떤 일이 됐든 간에 내게 말씀이 성취되는 결정적 인생의 터닝 포인트. 오늘 다메섹에만 그 다메섹에서 바울이 마치 어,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건처럼요. 자, 인생 스토리를 가지셔야 되고, 두 번째는 교회 스토리입니다. 자, 교회 스토리는 각자 직분별로, 뭐 교역자는 교역자대로, 또 중직자, 또 렘넌트, 각자 직분별로 가지죠. 어떤 스토리냐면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처럼 말씀과 기도와 전도 스토리가 되겠습니다. 예, 사도행전의 이 장에 보면은 성도들이 만나면은 말씀 포럼을 계속했죠. 말씀이 성취된. 그리고 교회 스토리의 되게 중요한 부분이 스데반의 일로 그 환란으로 인해서 일어난 것인데요. 우리 교회의 정체성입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교회는 저기 써 있죠. 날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렘넌트를 바르게 양육하고 지역의 문화를 개혁할 교회, 선교의 힘을 집결하는 교회. 그러니까 우리 교회의 설립 목적입니다. 저 이유가 없다면 우리 교회는 존재할 이유가 없겠죠. 그죠? 저 이유가 나에게 없다면은 나의 중직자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. 렘넌트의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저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부르신 것입니다. 아멘이시죠? <laughs> 자, 우리 교회가 붙잡은 언약입니다. 한마디로. 그러면은 우리 교회가 붙잡을 로마서 십육 장의 축복, 목회자와 또 성도와 렘넌트, 그러니까 서로 언약 붙잡고 기도해 주는. 네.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언약, 한 분 한 분의 언약을 어 제가 이렇게 하나씩 이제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그죠? 다는 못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심방하신 분들 언약은 제가 다 가지고 있어요. 어, 교회 스토리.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우리 초업지교회 윤순득 집사님 만난 다음에 에, 저기 <clears throat> 거기 미, 미용실 원장님한테 잠깐 이걸 얘기했습니다. 제가 그리스도 만나게 된 거, 제가 부산에 오게 된 이유, 그리고 그리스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일어난 일. 어, 이분이 갑자기 성경책 들고 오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성경책 안 들고 오셔도 된다고. 그냥 제가 그냥 편하게 들으시라고. 어, 그리고 우리가 자부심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교회 스토리 갖고 있으셔야 돼요. 그죠? 자, 마지막으로 나의 전도 스토리가 있어요.
예, 나의 예, 전도 이유. 아, 이것은 내 삶의 이제 미션이 되겠죠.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이것도 그 비슷한 말입니다. 나를 어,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이유, 부르신 이유. 예, 네. 소명. 자, 위에 거는 이제 천명이라고 할 수. 나의 전도 이유는 뭐랑 관련이 있을까요? 내 영적 문제랑 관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내 상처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. 우리 가정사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. 자녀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. 내 사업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내 인생의 전도 이삼칠 서밋의 이유가 나오고, 여기서 부르신 이유와 함께 나의 이삼칠. 네, 우리는 미얀마, 또 필리핀, 또 말레이시아, 네, 이렇게 어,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한번 나의 스토리, 누구를 만났을 때 편안하게 전달할 수 있는 나의 인생 스토리, 나의 교회 스토리, 또 나의 전도 스토리를 가지셔서 어, 이거를 어, 응답이 없고 중요한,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가지시면 됩니다. 어, 저 결론을 안 썼네요. 자, 결론 간단하게 쓰겠습니다. 자, 자, 응답이 있고 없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가 정리되어지면은 하나님께서 본론적 응답을 주시기 시작합니다. 본론적 응답이라 함은 문제 해결되고 내 삶이 편해지는 응답이 아니라 이때부터 세계복음화의 문이 나에게 하나하나씩 열리기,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합니다. 첫째로는 은혜 받으셔야 말씀이 영혼과 마음에 담겨지게 돼 있습니다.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보니까 내 영을 어, 정직한 영으로 나를 새롭게 하소서. 네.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. 은혜를 받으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서 말씀을 지속적으로 받으실 때 여기서 이게 정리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정리하려고 안 했는데 지속적으로 말씀이 정리되다 보니까 어느새 정리돼 있는 거죠, 그냥. 예.
결론적으로 말씀의 인도를 지속적으로 받으면은 증인의 자리에 서게 되니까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되는 서밋의 상태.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. 어떤 상황에 처해도 상관없게 되는 상태. 어, 그래서 인생 스토리 있는 그런 사람들 뭐 보면은, 성공자들 보면요, 성, 인생 성공자들 보면 나름대로 다 스토리가 이렇게 있죠, 그죠? 예. 자, 우리 전도자들이 꼭 가져야 될 어, 스토리를 꼭 가지셔서 어, 정말로 어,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본론적 응답에 쓰임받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어, 또 중대한 메시지와 또 삼 팀 메시지로 나눴습니다. 아, 하나님께서 어, 이번 주간에 주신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여 주옵소서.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그 현장에 말씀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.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